자, 오늘 열심히 해볼까? 아주 좋아. 컨디션 날아갈 것 같아. 컨디션이 너무 좋아. 오늘 엄청 탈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콜을 찍어볼까? 몇 개 없구만. 춘봉 아파트 103동 2021층? 첫 콜부터 21층은 좀 그렇지. 자, 딴 거 한번 볼까? 기숙사. 아, 이것도 별로야. 늦게 나올 거 뻔한데. 춘봉빌라 201호. 오, 이거 좋아. 근데 피자네. 아씨, 제껴. 아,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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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 너무 멀어. 아이, 장콜이야. 복귀콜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아씨, 엮어갈 거 없나? 장미빌라 505. 아, 이름부터 이건 엘베가 백방 없어 이거. 만수르 빌라 501호. 와, 이건 엘베 백방 있다 이건 진짜. 와, 이름부터 엘베가 있어. 어우, 어우, 귀신같이 사라져. 와, 씨. 아, 이거 개꿀인데 이거. 왜 안 잡냐? 아, 가끔. 오, 개꿀인데 이거. 춘봉빌라 101호. 와, 이거 개꿀인데? 오, 이거 잡자. 우씨. 응. 와, 씨. 아, 8만원짜리야. 와, 이거 탑박스에 다 들어가 이거? 안 되겠다. 관리자한테 전화해갖고 빼달라고 해야겠다. 아, 예, 저기 콜을 잡았는데, 아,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우, 배, 아우. 오케이. 뭘 타야 되냐 이거. 콜이 없다. 콜이 없어. 아, 오늘도 빡셌어, 빡셌어. 형 얼마 벌었어요?
나 한 18만 원?
응? 콜 없던데? 형 콜 있었어요?
네가 탈 게 없었겠지.
아닌데? 8만원? 나 몇 개 탔는데요?
너 한 50개?
나 왜 40개밖에 못 탔지? 아, 콜이 없는 것 같아. 아씨. 형 한번 봐봐요. 응? 형 진짜 똥콜이랑 똥콜을 다 탔네? 야, 씨.
콜이 없는 게 아니라 네가 타고 싶은 콜이 없는 거였겠지.
아, 나도 이렇게 타야 되나? 형 4층, 5층 막 이런 거 막 다 타셨네. 안 힘들어요?
살 빼고 좋잖아.
아, 이러다가 진짜 못할 것 같아. 아, 내일부터 진짜 안 가리고 탄다. 진짜 다 탄다. 아, 진짜.
이제 시작해볼까. 진짜 이번엔 잘 타야지. 응, 20분 제껴. 멀어 제껴. 피자 제껴. 비싸 제껴. 허벅지 운동? 응, 제껴. 졸려 제껴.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제껴. 아, 뭐야, 비와? 아, 제껴. 기분이 꿀꿀해. 제껴. 아, 기분 너무 좋아. 아, 놀러 가야겠어. 제껴. 아, 술 땡기네. 아, 제껴.